언제나처럼 여러분만 믿고 묵묵히 저희 길을 걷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시절부터 여러분과 함께 변함없이 당과 진영을 지켜온, 그리고 함께 싸워 이겨낸 김정식과 함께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싸운 김정식입니다. 지난해 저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대한민국의 생존을 건 싸움에서 승리하겠다 하면서 전당대회에 출마했었습니다. 당시에 지금 대한민국 미래 세대의 가장 큰 위협이 시대착오적 이념과 눈앞의 이익에 눈이 먼 86 운동권 세력과 노조, 남녀 갈등을 조장하는 극단적인 페미니즘, 무기력을 조장하는 세력과 가난이고 이들과 싸워 이기는 것이 대한민국을 위한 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을 안에서부터 망가뜨리는 더 큰 위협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의 정치와 정당입니다. 나라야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죄값 치르는 게 두려워서 대통령 욕하고 정부 욕하고 심지어 대통령 끌어내리자고 하는 이 미친 것 같은 이 정치, 이념이며 가치며 정치적 역사적 명분까지 포기해가면서 땜질해 가듯이 선거를 치러야만 하는 이 딱한 정당. 오늘 발표 주제가 대한민국과 국민의힘을 바꾸는 비전이라고 하더군요. 여러분, 국민의힘을 중도 수도권 청년을 그냥 맹목적으로 쫓아다니는 그런 정당으로 방치시켜야 되겠습니까? 우리 이념과 가치를 확산시켜서 그들이 우리를 지지하는 그런 정당으로 함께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를 뿌리내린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근대화, 산업화를 통해서 그 자유민주주의를 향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유산을 가진 정당입니다. 우리 스스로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앞으로 2년간 큰 선거 없습니다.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흩어진 우리 이념과 가치를 재정립하고 정치적, 역사적 명분과 정당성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총선 열기가 한창이던 지난 3월 중국은 대한민국 주요 시설에 대한 핵폭격 훈련을 했습니다. 내용대로라면 동시에 96발의 핵폭탄이 대한민국 주요 시설에 떨어집니다. 안보를 중시하던 우리는 왜 이러한 위협을 국민께 제대로 알리지조차 못하는 그런 정당이 됐습니까? 중국은 이제 아시아 전 해역을 포함해서 태평양 절반에 대한 영향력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섬과도 같은 우리 대한민국을 이런 번영으로 이끌었던 자유항행의 질서 이제 보장받을 수 있겠습니까? 미중 패권 경쟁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문제는 더 이상 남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우리 국민의힘은 이렇게 중국에 고맙다고 쉐쉐쉐쉐 하자는 이재명의 민주당에게 참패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제 타협할 수 없는 한계선에 다다랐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국가의 생존과 국민의 생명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선배 세대의 위대한 헌신과 희생으로 우리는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번영 위에 서 있습니다. 이 위대한 번영을 우리는 미래 세대에게도 반드시 보전해서 물려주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흩어진 우리의 이념과 가치를 재정립하고 정치적, 역사적 명분과 정당성을 회복합시다. 우리는 수많은 기적을 일궈온 우리 대한민국 역사의 주체이자 책임 있는 일원입니다. 우리 용기를 냅시다. 우리 분명히 다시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싸운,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이겨낸 김정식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